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틱톡 없는 분을 위한 틱톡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. 그러면은 일단 틱톡에 들어가 볼게요. 자,
알겠습니다.
이건 제가 방금 찍은 영상이에요. 그럼 한번 예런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 좀 잠깐 고마워.
예런이는 동영상에서보다 더 적은데 좋아요가 훨씬 많아요. 일단 첫 번째 것부터.
잡았던 일이야. 잘 지내요?
근데 진짜 예쁘신 것 같아요.
주디 순경이야. 사건에 대해 몇
진짜 예쁘게 잘하시는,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누가 신호등 고장이야? 내가 안 했다.
예런이는 뭘 해도 예쁩니다.
정말 중요한 일이야. 그러니까 10달러짜리 하드 장사는 조금
난 돈을 꽤 벌어. 하루에 200달러 정도. 그리고 12살 때부터 이 일을 365일 해왔어. 시간이
진짜 예쁘셔요.
오토 씨한테 하드 팔았지, 그치?
난 그리고 토끼 장난감 가게에 있어야지. 돌아다니면 안 된다는 것도 알지.
잘해요, 되게.
그럼 하는 수 없.
저는 이거를 한번 듀엣해서 듀엣 한번 하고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외워졌어, 이게.
200달러.
잘 저절로.
더 200달러 또 곱하기 20하면 110만 해도 100.
한번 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틱톡 하는 걸 추천드려요.
너에게 어디 보자. 정말 안 됐지만 이건 반드시 처벌을 받아야만 하는 중범죄에 속해. 5년이면 되겠는데?
이거는 영상 그게 좋아요가 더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찍은 건데,
수다를 찾는 걸 도와주든가 아니면 강변에 있는 카페에서 하드나 팔면서 사시고. 이걸 뒤통수.
실시간을 키도록 할게요. 여기서 웃긴 거 나와요. 한번 잘 보세요. 두 눈 크게 뜨고 짠!
이제 말해.
<laughs> 웃기죠?
그리고 그가 잘 가는
좋아, 가자고.
귀엽고 여린 눈매가 가는 그런 곳은 아니야.
난 귀엽지 않아. 빨리 가.
타라면 타야지.
전 이어폰을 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네. 이어폰은 제 거입니다.
아니요.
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
중인데 실종된 이분 알죠? 여기 자주 들리지 않나요?
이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.
예, 다 알죠. <laughs> 요즘 좀 뜸하시긴 했나요? 아, 맞다.
주토피아를 보고 있어서
요가 선생님들 요가 수업을 들었었어요.
너무 고맙습니다. 정말 뭐라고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.
자,
완전 부럽죠? 자연으로 돌아갑시다. <laughs>
잘 보이시죠?
주토피아에서 뭐든 할 수 있다고. 이
한번 찍어볼게요.
난기는 행복의 풀장 반대쪽에 있을 겁니다.
어?
자, 2배속으로
설마 이게 불편한 거야? 그럼 지금 그만둬.
하고
아무도 뭐라고 안 할 테니.
찍어볼게요. 소리, 마이크 소리, 제 소리는 안 들릴 거예요, 아마.
그렇죠. 많은 이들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게 이상하대요. 그런데 정말 이상한 게 뭐게요? 옷을 입은 동물들입니다. 다 왔어요.
잠시만요.
보시다시피 난기는 코끼리라 한 번 본 거 몽땅 다 기억하죠. 아이 난기, 이분들이 에밋 오터턴 씨에 대해 물을 게 있대.
누구?
에밋 오터턴 자기 수업 6년 동안 계속 들었잖아.
난 그런 비버 본 적 없어. 이분은 수달인데.
나나나나나, 나.
몇 주 전에 왔었잖아. 기억나지?
안 나?
아 왜 새끼줄 무늬 녹색 니트 조끼를 입었고 코듀로이 양복을 입었던 양반. 페이즐리 무늬 넥타이를 윈저 매듭으로 맸었잖아.
이런 식으로
단단하게. 기억나지 나기?
안 나?
아 왜 같이 배웅을 했잖아. 장식이 블링 블링 달린 하얀색 대형 승용차로. 근데 엔진은 영 시동이 잘 안 걸렸잖아.
한 번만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.
기억나지 난기?
안 나?
근데 혹시 그때 말이죠. 번호판을 보지 않았나요, 난기?
그냥 실시간 끌게요.
방금 봤지. 번호가 29THD 03이었어.
영상, 와, 큰 도움이 됐어요. 고마워요.
하트 말고
역시 난기는 기억력이 정말 좋아요.
머리색 바뀌는 거.
저도 코끼리처럼 똑똑하면 좋겠어요.
제가 머리 색깔 바뀌는 걸 좋아하는데 색이 잘 안 들어요.
난 정말로 재미있었어. 단서를 얻었으니까 됐지?
그래가지고 이제 머리 색깔 하는 건 아빠 폰을 할 거예요.
바보도 차적조회 할 테니 알아서 하고. 빨리 나한테 펜 주고 제갈 길 가자.
머리부터 다정하게 하고.
번호판이라니. 난 차적조회를 못해. 경찰로 등록이 안 됐어.
빨리 그 펜이나 주시지.
좀 전에 뭘 했지? 바보도 차적조회를 해? 그럼 함정에 빠진 바보 여우가 차적조회를 하면 되겠네.
이봐, 난 부탁 들어두었어. 그걸로 평생 우려먹으려는 거야?
평생은 아니고 앞으로 36시간만 더 우려먹을게.
틀렸어요.
대신해줄 거야 말 거야?
이번엔 진짜 안 틀리고 해볼게요.
실은 말이야, 막 생각났는데 차량국에 내 친구가 있어. 플래시가 여기서 제일 빨라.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끝내지.
정말 잘됐다. 지금 시간이 얼마 없거든. 1분 1초가 아쉬워.
안 자냐?
잠깐.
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나 봐.
할아버지가 오셔가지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
주토피아에선 뭐든 할 수 있다고. 플래시 플래시 반짝반짝 플래시. 오랜만이야 친구.
나도 왕 반가워 요.
이제 플래시 내 친구하고도 인사해. 아, 자기야 이름이 뭐였지?
이름이 신순경입니다.
나나나나나나.
일할만 해요?
아,
내가 하는 일이
딱이죠?
적성에 잘 맞아요. 오늘 방문하신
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듣자니 차적을 조회.
목적이
네, 듣자니 차적을.
뭐죠?
다시 찍을게요.
네, 차적을 조회할 수 있다고 해서요. 지금 우리가 무척 급하거든요.
잠시만, 자동차 번호가 뭔가요?
따라서 올라.
29THD 영상.
저렇게 영상은 못 찍을까요? 다른 걸로 찍어볼게요.
2하고
이걸로 찍을게요.
9에
THD 영상,
T
HD 영상.
H
잠시만요.
D
이어폰 잠시만
0이다.
뺄게요.
저기 플래시 농담.
좋지.
좋아. 낙타가 혹이 세 개면 뭘까요?
이거 찍을 거예요.
모르겠어. 뭐라고
다 외웠기 때문에.
불러? 그 혹이 세 개인 낙타를?
거기 세계인 낙타.
임신부.
자,
하, 하, 하,
네, 완전 웃겨요, 완전 웃겨요. 이제 그만 조회나 집중해.
저기 프리실라.
잠깐, 잠깐. 안 돼! 왜 그래? 플래시?
뭐라고
안 돼.
부르게? 어, 혹이 세 개인
그래서 전화기가 해.
몸치, 몸치.
여기 있어.
네, 빨리 전화한 거야? THD 영상.
요.
든든한 타운 리무진 서비스. 우저청의 리무진.
정말 번개 같아서 사랑의 박달개. 뭐 보나마나 무슨 영장 같은 건 없을 테고, 응? 끝나면 일은 어쩜 좋아?
네가 일부러 시간을 끌어서.
그나저나 이런 가짜 배질 단체가 어찌 당신의 가짜 수사를 방해하겠어?
언니 촬영 찍고 있어? 응, 조용히 해봐.
보이지? 이 수달이 사라졌어.
그럼 진짜 경찰이 조사하면 되겠네.
나한테 왜? 내가 실패 모습을 봐야 불쌍하고 불쌍한 영상이 나아지겠어?
인간의 장사. 그럼 넌 영장이 없으니 오늘 번개는 끝.
좋아.
이제 편집을 해볼게요.
펜 가져가.
예! 던지는 꼬라지라고. 그래서 넌 소심한 토끼야. 또 보자 경찰 경관 끝이라네 슬프네.
배고파.
더 도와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자, 한번 헬리스 점프를 해볼게요.
범죄 현장이 될 걸 여기 떠나기 싫은
오늘은 한 10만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20만. 이게 잘 안 될 때 치시면 돼요. 치면 잘 돼요. 네. 바람핀 남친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때리시면 돼요. 살살, 그 대신 살살 때리셔야 돼요. 때려줘. 자, 1분 안에 10만을 가라가 아니고, 오늘은 그냥 심심해서 킨 거니까 재미로만 보세요. 아, 그리고 맨 처음에 말 안 한 게 있는데 알람 설정도 해주셔야 합니다. 네, 잠시 광고가 시끄러웠죠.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꼈습니다.
미스터 비 선생님, 사소한 오해가.
만화를 틀고 있어가지고 만화 목소리가 좀 날 거예요. 소리 잘 나시나요? 잘 나죠?
선생님의 차인 줄 몰랐어요. 또 따님의 결혼식인지도 몰랐고요.
영화 뭘 보고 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. 아직 만도 못 갔네. 이제 만 곧 가요. 죄송합니다.
칸 영화제의 나라의 4DX를 K콩으로 전 세계.
우리 문화를 문화로 세상을 바꿉니다.
자, 호잇!
Mr. Wooten,
버그. 이건 버그가 아닌 진짜로 되는 겁니다.
is you is or is you in
자, 저 진짜 10만 가요.
the way you're acting lately?
오, 이제야 만 갔네요.
프리미엄 프라이빗 LG
네. 이렇게 잘 안 움직일 때는 한번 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널 커다가 재워주고 또 먹여줬지.
노래소리 좋네요.
할머니는 카놀리 만들어주셨고. 근데 그 은혜를 어떻게 갚았지? 넌 우리한테 냄새나는 카펫을 선물했어. 스컹크 똥코터 카펫. 넌 날 모욕했고
뭔가 잠이 오는 그런.
할머니 그 카펫과 물티슈.
오, 우와, 예쁘다.
다신 그 얼굴을 보이지 말라고 했을 텐데 결국 다시 와서 거려.
진짜 광고 언제 끝나?
넌 뭐지?
이제 막 끝났네요.
연기자인가? 의상이 왜 그래?
선생님, 저는
배우, 팬터마임 배우죠. 아, 마임은 몸으로 하는 연극이니까 말하면 안 돼.
아니, 전 경찰이에요. 에미 로터슨 사건을 수사 중인데 댁에 소유된 차에서 증거가 나왔어요. 뭐 협박을 하고 싶으면 해봐요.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이 그 수달한테 한 짓을 밝혀낼 테니까.
그러면 길은 한 가지뿐이로군. 할머니한테 안부 전해줘. 얼음물.
자, 정신 차리자.
우리가 춤출 시간이에요.
정신 차리자.
제 결혼식 땐 절대 얼음물 안 쓰기로.
아, 여러분. 오늘 정말 안 되는 날이네요. 네. 새해면 뭐해. 자, 그러면 여러분, 오늘은 여기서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.